여자친구로서 같은 성향 vs 다른 성향 뭐가 더 낫냐고? 당연히 같은 성향 아니에요? 자기랑 다른 성향은 힘들지 않을까? 나는 나 같은 사람 만나고 싶어. 나 같은 사람. 나랑 성격이 비슷한 사람. 아니, 성격이 비슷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니까 왜 챌린저 1600점을 구하고 있는 거야? 여자친구가 나만 볼 테니까 여사친 다 끊으라면 가능하냐고? 가능. 가능해. 왜냐면 내가 여자친구를 그냥 그만큼 좋아하는 걸 테고 굳이 여사친이 필요하진 않죠. 여자친구가 있으면. 그치? 근데 대신 내 여자친구 남사친 끊어야지. 근데 요즘 외로워 보인다고? 나 원래도 외로웠어요. 하, 인생은 혼자야. 여자친구 몇 번 사귀어봤냐고요? 나 안 사귀어봤어. 여자친구가 뭐야? 남녀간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냐고요? 있지 않을까? 연애금지 규정은 없죠. 근데 있어야 될 것 같아. 내가 이렇게 사는데 공평해야 돼. 만들자. 만들자. 전 적극 찬성하겠습니다. 하지마. 우승하기 위해서 여자친구 생기? 그건 우승하기 아닐까? 여자친구는 언젠가 헤어질 수 있잖아요. 여자친구랑 평생 간다는 생각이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. 죽을 걸 알면서 사는 거. 근데 헤어질 걸 알고 사귀는 건 좀 아니지. 이건 다른 거지. 왜냐면 죽을 걸 알면서 사는 거는 불가피하잖아요. 나의 외적 이상형. 그냥 내 마음에 들면 되는데 이거 말로 표현하기가 힘드네요. 찐 사귀어서 폼 떨어진다. 이거는 내가 안 사귀어봐서 모르겠지만 그건 말이 안 돼요. 찐 사귄다고 뭘 덜 하진 않잖아. 어차피 밖에 나간 것도 아니고 게임할 텐데. 그러니까 나는 나의 이상형은 좀 일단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상을 말하자면 좀 세 보이는 인상은 안 좋아해. 고양이 상. 나는 좀 깔끔하게 생긴 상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깔끔하고 귀여운 상. 도란이라는 채팅이 어떻게 해야 나오는 걸까? 이 사람들 다 미친 거 아닐까? 고양이 상 좋아하는데 안 세게 생긴 사람은 당하시는 거예요.
허무하다. 너무 재미없어.
그러니까 세게 생겼다는 게 막 눈매 있잖아요. 눈매. 눈매가 좀 세. 눈매나 눈썹 이런 게 좀 세게 생기지 않았으면 좋다 이거지.
글 짐승이 없는 자의 양심.
그리고 피부가 하얀 사람을 나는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. 그죠? 눈 화장을 안 하면 되지. 형, 나 좋아했어는 미친놈이네, 이거. 근데 나는 화장한 사람, 아, 그러니까 화장으로 예쁜 건 딱히 관심 없어. 나는 나는 그냥 화장을 연하게 했는데 예쁜 사람이 좋아요. 뭐 화장을 평생 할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이제 내가 메이크업 받으니까 그 화장하면은 그 보인단 말이에요. 그 피부에 뭘 한 건지 다 아는 건 아닌데 좀 어느 정도 보이지. 성형은 솔직히 안 했으면 좋겠는데 자기가 안 불편하면 괜찮을 것 같아. 그래서 난 성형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다고 그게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. 만나고 있는 도중 성형한다고 하면? 나 한번 봐야겠죠? 난 좀 냉정한 사람이에요. 그리고 현재도 충분히 입으면은 무조건 말리고 뭐 했을 때 괜찮을 것 같다 싶으면 뭐 너 맘대로 해라 하지 않을까? 그냥 코는 안 했으면 좋겠어. 내 친구 중에 코 성형한 사람 있는데 너무 불편하대요. 코 성형 위험하다고도 하고. 그래서 코는 안 했으면 좋겠어.